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이버입니다. 자, 이번 주 어떤 일들이 있을지 어, 빠르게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엔비디아다, 어, 에이아이 버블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여기서 더 가기 위해서는 어, 부채한도 협상도 그렇고 엔비디아의 실적 그리고 아이알 매우 중요한 한 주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번 주, 어, 이벤트들 하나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뭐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 빅테크가 시장을 이끌었고 지역은행이 또 시장에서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그래서 위치가 어디냐라고 보시면은 나스닥 일봉입니다. 어, 나스닥은 매우 매우 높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더 가기 위해서는 하나의 또 원동력이 필요하다라는 점, 그래서 저는 엔비디아에 주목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열 시 십오 분에는 중국의 대출우대금리가 발표가 됩니다. 원래 매월 이십일 날 발표가 됐었는데 이번에 주말이라서 그런지 월요일 날 발표를 한다라고 합니다. 어, 중국이 원래 안 이랬는데 주말 없이 일하다가 이제는 주말도 챙기는 모습이라고 봐야 될까요? 일단 보시면은 예상치는 이번에도, 어, 어떻게 보면은 대출우대금리를 낮추지 않을 거다. 기준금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준금리가 떨어진다라는 거는 유동성 공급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이거 없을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지난주에도 나왔지만 중국의 경제가 아직까지 뭐 만족스러운 모습은 아니고 또 글로벌 투자자 기준에서도 에게라는 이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중국이 대출우대 금리를 낮춰줄지, 그리고는 뭐 단기, 장기 금리가 따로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월요일 날에는 중국에 관련된 보고서를 체크하셔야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으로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요일 밤부터 이어집니다. 블라드와 그 다음에 로간, 아, 댈러스 연은 총재, 어, 그 다음에는 토마스 바킨, 그리고 라팔 보스틱, 어, 아주 많은 위원님들, 총재님들이 나오셔가지고 계속해서, 어, 발언을 한다. 바-, 당연히 발언은 강한 발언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금요일날 기준에서, 어, 지난, 그, 지난 금요일 기준에서 파월 의장이 조금 시장에 도움이 될 만한 혹은 희망을 가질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지금 뭐 신용 이런 거 보고 그 다음에 돌아가는 상황 보면 금리 더 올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한다라는 발언도 했는데, 그 상황에서 어, 이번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거는 금리나 없다라는 발언이 얼마나 강하게 나오는지 보셔야 될 것 같고, 일단은 뭐 블라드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라팔 보스틱 연은 총재도 마찬가지고 지난번, 지난주에 발언을 했을 때는, 어, 금리 인하 없다라고 얘기했고, 특히 보스틱 연은 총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금리 인하 할 필요 없다, 뭐 이런 얘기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시장이 뭔가 뭐 이야기를 듣고 움직임을 보일 수 있을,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화요일 기준입니다. 비오제이의 근원 씨피아이, 어, 데이터가 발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근원 씨피아이 잠깐 보시면은 일본도 현재 인플레이션에 놓여있다. 물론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게 무슨 인플레이션이냐라고도 보실 수 있겠지만 코로나 이전 기준으로 보시면은 얘네들은 영 퍼센트대의 물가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게 뭐 배수로 따지면은 거의 한 네 배에서 다섯 배 혹은 여섯 배의 물가 상승을 보이고 있다라는 점에서 일본에 있는 분들 뭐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뭔가 그죠, 예전과는 다르다 라는 부분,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일본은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는 점, 어, 그래서 이게 엔화, 특히 환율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화요일입니다. 어, 화요일 같은 경우에 일단 화요일 밤이죠. 화요일 밤에는 독일에서, 유럽에서, 영국에서, 미국에서 피엠아이 지표가 동시에 우르르르 쏟아져 나옵니다. 그리고 수요일 아침입니다. 한국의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지수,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일단 데이터나 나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뭐 일본에서도 단칸 지수라는 게 나옵니다. 뭐 아시아 시장에 약, 살짝 영향을 미친다 정도이기 때문에 뭐 중요하게, 중요하다기보다는 요런 데이터가 요 시간에 나온다 정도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일단은 피엠아이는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독일 제조 피엠아이 쭉 밀려 내려와가지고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예상치는 사십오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딱히 반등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다라는 점. 요거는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럽도 지난번에 사십오 점 팔이었는데 이번에 사십육 점 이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영국 같은 경우에도 지난번에 사십칠 점 팔인데 이번에 예측치로 사십팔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경기가 생각보다 안 좋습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여기서 예상보다 더 낮게, 지난달보다 더 낮게 나온다 그러면은 시장이 좀 더 왜 이래? 어, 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으로는 미국입니다. 미국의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오십 점 이, 이번에는 예측치가 오십으로 지금 집계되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의 제조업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이 추세가 계속해서 올라오느냐, 지켜지느냐, 혹은 다시 떨어지느냐 있어가지고 증시 방향성이 조금은, 어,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미국은 좀 더 중요한 게 서비스업이죠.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지난달에 오십삼 점 육이고요. 이번에 예측치는 오십이 점 육입니다. 코로나 이전 기준으로 보시면 오십에서 오십오 사이를 계속해서 왔다 갔다 했다라는 점에서 지금 미국의 경기가 좋다라는 거는 여기에서도 밝혀지고 있다. 그리고는 우리가 작년 연말 기준에 아주 최악을 겪다가 심리지표 상당히 많이 반등을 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경기가 좋다라는 말 이런 데서 확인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피엠아이 지표는 어, 높게 나오면은 경기가 좋다라는 거지만 반대로 너무 높게 나오면은 어 이거 금리를 계속해서 높게 유지하겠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는 예상보다 살짝 낮게 나오면서 경기 안 좋네, 하지만 버틸 수는 있겠네 정도가 나와야 시장 참여자들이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뭔가 좀 시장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높게 나오면, 어, 조금 싫어할 수 있다라는 점, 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수요일 밤입니다. 독일에서 기대평가지수, 현행평가지수, 그 다음에 기업 체감지수가 발표가 되고요. 영국에서도 이제 씨피아이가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는 미국에서는 옐런 재무장관의 연설이 존재하고요. 특히 이번 주에는 옐런 재무장관뿐만 아니라 연준위원들이 시도 때도 없이 나와서 연설을 할 겁니다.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일정들 체크 계속 하셔야 된다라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는 목요일 새벽 어, 우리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발표가 됩니다. 이번에는 상당히 금리 인상과 금리 동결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았다. 특히 유월에 대해서는 아주 이미 이제 내용이 공개가 됐습니다. 어, 내부에서 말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 그래서 유월에 금리 인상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해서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조금 회의록을 뜯어보려는 시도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으로는 한국의 금리 결정, 이번에도 동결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많은 분들이 한국이 지금 기준금리를 동결하면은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라고 걱정하십니다. 유튜브에서 많은 그 매체들 혹은 전문가분들이 아, 미국과 우리나라의 금리차가 벌어지면은 환율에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하는데, 냉정하게 우리나라의 현재 씨피아이, 피피아이 말 그대로 우리나라의 물가 지수와 함께요. 그 다음 우리나라 내부의 뭐 전세라든지 뭐 여러 가지 금융 환경적인 상황을 놓고 봤을 때 우리나라는 금리 못 올립니다. 우리나라 금리 올리면 스스로 자멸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인 주권이 있는 국가거든요. 어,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글로벌 시장에서 우리나라가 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금리를 못 올린다라는 이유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금리를 못 올려도 큰 문제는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점에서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시장금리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삼 점 오, 삼 점 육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의 십 년물 기-, 금리 같은 경우에도 시장금리 기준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 삼 점 이에서 삼 점 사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큰 차이 안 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영국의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계속해서 십 퍼센트대가 나오는 상황이고요. 얘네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내간 혹은 경기 침체에 혹은 뭐 금리를 좀 과하게 올리면서 뭔가 리스크를 만들 수 있다라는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지난번에 예측치 구 점 팔 퍼센트였는데 실제로는 십 점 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 전에 구 점 구 퍼센트 예상했는데 십 점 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팔 점 삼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과연 십 퍼센트 언더로 떨어질 것인가? 그리고는 구 퍼센트도 깨고 내려올 것인가? 아니면 이번에도 애매하게 뭐 구 점 오, 뭐 구 점 칠 이렇게 나오면서 와, 영국 인플레 정말 안 떨어진다 라는 이야기가 나올지에 대해서 조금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영국은 특히 섬나라기 때문에 씨피아이에 매우 민감하다. 특히 곡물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한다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독일의 아이에프오 기업 체감지수입니다. 얘도 작년 연말이죠. 이때쯤에 바닥을 찍고는 쭉쭉쭉쭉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이 부분에 있어서 실제로, 어, 지금 뭐 유럽 증시가 좋고 그 다음에 글로벌 증시가 반등을 준다. 그래서 하나의 선행지표 역할을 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예상치는 구십삼, 어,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예상하고 있다라는 점, 실제로 지금 유럽의 경기 침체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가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기업 체감지수, 이거는 유럽 증시나 미국 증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데이터가 발표되는 오월, 아니, 그 오월 이십사일 오후 다섯 시에 어, 미국 선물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유럽 시장의 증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는 뭐 한국의 금리입니다. 한국 금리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삼 점 오에서 더 이상 올리지 않을 것이다. 올해 들어서는 금리 인상이 없는 상황입니다. 요렇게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이후에 한국은행 총재, 어, 우리 이창용 총재님이 뭐라고 코멘트를 하는지도 참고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다음으로는 금요일입니다. 우리 목요일 밤이죠. 어, 이번 주에는 조금 시장에 어, 왜 이렇게 낮게 나왔지? 라는 이런 시그널을 보냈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어, 이번에 예상치는 이십오만입니다. 시장은 계속해서 지금 이십오만 위를 이야기하고 있고 궁극적으로는 삼십만까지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저만큼 가야 금리 인하에 대해서 연준에서도 조금씩 목소리를 낼 것이다 라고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직도 갈 길이 멀긴 해요. 몇 달 정도 이제 시간을 두고 점점 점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삼십만에 가까워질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번 주에도 어떻게 나올지 일단은 데이터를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낮게 나오면 시장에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예, 조금씩 높아져야 된다라는 점, 참 잔인한 소리지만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지금은 경기가 둔화되어야 오히려 증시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지디피 일 분기 지디피 두 번째 데이터가 나옵니다. 첫 번째 데이터에서 일 점 일이 나왔고요. 이것 때문에 시장이 조금은 어라 하는 모습도 보였는데 이 부분이 어떻게 수정되는지 한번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금요일 홍콩이 쉽니다. 어, 중국 투자 안 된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는 금요일 새벽에 페드의 밸런스 시트 대차대조표가 발표가 됩니다. 이거는 얼마나 긴축이 진행되고 있냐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숫자가 많이 줄어들면 시장이 그래도 좀 부담스러워한다 정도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입니다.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이 부분이 아직 좀 남긴 남았어요. 요 각도대로 간다라고 하면은 적어도 한두 달 정도는 계속해서 이제 우상향을 보여줘야 되는 거고, 이게 만약에 올라가지 아니하고 누워버리면은 음 어디 가냐 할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게 연준의 대차대조표입니다. 어, 에스브이비 사태가 터지고 난 뒤에 잘 줄어들던 대차대조표가 다시 한번 솟았고요. 다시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지난주에 나온 데이터는 또 하락하는 모습, 말 그대로 대차대조표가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요번에 또 얼마나 감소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시장에서 돈이 줄어든다는 것은 아무래도 증시가 부담스러워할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금요일 밤이죠. 이제 토요일, 금요일 밤이죠. 금요일 밤 같은 경우에는 영국에서 소매 판매 데이터가 나옵니다. 그리고는 미국에서 피씨이가 발표됩니다. 어, 소비지출 물가지수 전월 대비 전년 대비 발표된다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는 미시간 오 년 기대 인플레, 어, 그 다음에 미시간대 일 년 기대 인플레 나옵니다. 요거는 이 주 전에 나왔던 데이터에 대해서 확정치로 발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미 가이드라인은 정해져 있다. 시장의 충격은 크지 않을 것이다 정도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소득, 개인지출 요 데이터도 나옵니다. 이게 점점 늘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거는 늘어나야 어, 소득도 좀 늘어나고 지출도 좀 늘어나야 실적에는 좋을 겁니다. 다만 너무 많이 늘어나면은 인플레 이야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수요, 공급, 인플레이션 측면에서 체크가 필요하다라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는 토요일 새벽에 나옵니다. 굴착 장비, 말 그대로 국제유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더블유티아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 데이터들 최근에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어요. 어, 말 그대로 유정이나 유정을 시추하는 시추 장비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건데, 아, 그죠? 국제유가가 요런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지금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국제유가가 오르기 시작하면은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다라는 점도 참고를 하셔야 된다. 투자가 줄어드는 게 눈에 보이고 있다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연초 이후 중국의 산업이익 토요일 아침에 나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중국 경기의 하나의 지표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죠. 이제 코어 피씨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요 코어 피씨이는 연준, 우리가 우리의 Fed 형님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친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예측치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지난달과 다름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지금 이게 고점은 찍었으나 옆으로 횡보할 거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요게 꺾여야, 그죠? 실업이 올라가고 요게 정말로 꺾여야 금리 인하에 대한 희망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 무조건 낮게 나와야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짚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코어라고 하는 것과 일반 헤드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차이점은 어, 우리가 변동성이 큰 에너지, 식료품 이런 게 들었냐 안 들었냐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헤드라인 같은 경우는 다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다 들어있는 상황에서 국제유가 그리고는 곡물가 다 감안해서 사 퍼센트가 지난번에 나왔던 겁니다. 사 점 이 나왔고요. 요번에는 얼마가 나올 것이냐라는 겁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낮게 나와야 된다 정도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우리가 사월에 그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떴었습니다. 어, 사월 초에 우리가 오월부터 감산한다 그러면 조금 떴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떻게 반영되는지, 어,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오 년 기대 인플레, 어, 은행 위기 터지고 난 뒤에 좀 깔려있던 애가 확 떴습니다. 확 뜨면서 뭐야 뭐야 이러고 있는데, 요거 어디로 가는지 일단은 뭐 지난번에 나왔던 것보다 데이터가 더 떨어질지 더 오를지 요 정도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다음으로는 일 년 기대 인플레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삼 퍼센트대에 나오던 요 데이터가 갑자기 사 퍼센트대로 일 퍼센트가 떴습니다. 일 년 기대 인플레가 올랐다라는 점에서 요 지표도 연준이 조금 강하게, 어, 좀 확인하면서 대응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요 P는 예상치예요. 이미 예상치는 사 점 오로 나왔습니다. 요번에 확정치가 나오니까 이게 사 점 오가 될지 사 점 사가 될지 사 점 육이 될지 요 정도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금요일에는 피씨이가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전히 가장 중요한 그 매크로는 부채한도 협상입니다. 다음으로는 유럽의 경기 침체에 대한 썰이죠. 요것이 뭐 뭔가 열, 뭐 저, 저, 이십이, 어, 이십이 총재 발언으로서, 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영국의 총리라든지 아니면 영국의 비오이의 뭐 총재라든지 이런 사람의 입에서도 나올 수 있지만, 그런 부분에서, 어, 미국 증시가 움직이냐 안 움직이냐 정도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인 트렌드는 유럽의 경기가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글로벌 제조 피엠아이 발표된다라는 점, 그리고는 저는 매크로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차트상으로 좀 고점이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사천이백 포인트 요걸 뚫기 어려울 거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요거를 뚫을지 안 뚫을지가, 어, 단기 수급상에는 가장 큰 이벤트가 될 수 있다라는 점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 미국에서는 에프오엠씨 회의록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연준위원들과 옐런 재무장관의 발언입니다. 얼마나 매파적일 것인가, 금리 인하는 언제쯤 될 것인가, 이런 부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미국의 서비스업 피엠아이, 미국은 서비스로 돌아가는 국가니까 요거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는 금요일에 발표되는 피씨이 물가지수 중요하고요. 한국은 기준금리, 그럼 아시아에서는 중국의 대출우대금리와 일본의 물가지수 정도를 참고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가장 핵심적인 것, 실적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월요일에는 줌비디오고요. 화요일에는 로우스와 팔로 알토 네트웍스, 여기 같은 경우는 클라우드 관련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요일은 엔비디아 실적이 발표됩니다. 엔비디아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 수요일 장 마치고 발표가 됩니다. 자, 그리고 목요일 날에는 코스트코와 그 코스트코와 달러트리의 실적이 발표됩니다. 달러트리는 아무래도 다이소기 때문에 경기 침체에 대한 썰을 좀 들을 수 있고, 코스트코는 지난번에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물건을 매입해서 팔고 있는데 인플레가 떨어지고 있다라고 자신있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 아이알 그리고 인플레에 대한 평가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꼭 참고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나스닥 지수 매우 높은 상황이고요. 엔비디아가 뭐 좀 더 이제 좀 버블을 만들어준다라고 하면은 주봉 기준으로 볼밴 상단이기 때문에 지금 그 위로 얼마 만 삼천까지 열려는 있습니다. 삼백오십 포인트 정도고요. 이게 아주 뭐 많은 뭐 위로 upside라고 보긴 좀 어렵, 어렵습니다. 어, 그렇지만 지난주에 삼 퍼센트 올라서 이렇게 장대 양봉을 그려낸 거기 때문에 요런 장대 양봉 하나 더 그리게 되면은 어, 삼성전자 그러면은 그죠? 아, 칠만 원 이번에 try 할 수 있을까요? 라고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실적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삼성전자 혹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도 더 오른다 그러면은 차익 실현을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분할 매도로 대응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조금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주 시황에 대해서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저도 여행 가니까, 어, 저도 잘 쉬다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모두 모두 인사드리겠습니다. 형님들, 누님들 모두 모두 안녕!